안녕하세요. 오늘도 십자수실로 간단하게 실팔찌 만들어 볼게요. 오늘의 준비물은 십자수실 두 줄, 굉장히 간단하고요. 길이는 180cm로 각기 준비해 주시고 윗부분은 반 접어가지고 고리를 만든 다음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에 고리 만드셨으면 갖고 계신 클립보드 위에 끼워주시고요. 클립보드 없으신 분들은 스카치 테이프 이용해서 책상 같은 데다 고정하신 다음에 시작해 주세요. 자, 색깔 배치는 노란색, 빨간색, 노란색, 빨간색 이렇게 놔주시면 됩니다. 왼쪽에 두 줄부터 시작할게요. 자, 노란색으로 4자 모양을 만들어서 빨간 실 아래로 노란 실을 빼줄게요. 두 번 반복해주세요. 노란 실을 4자 모양으로 빨간 실 위에 두고 노란 실을 빨간 실 아래로 빼서 묶어주세요. 두 번 반복해주세요. 다음은 오른쪽에 있는 두 실로 갈게요. 제일 오른쪽에 있는 빨간 실을 뒤집어진 4자 모양으로 만들어서 노란 실 위에 두고 노란 실 아래로 빼주세요. 역시 얘도 두 번 반복할게요. 빨간 실을 노란 실 위에 뒤집어진 4자 모양으로 올려놓고 노란 실 아래로 빨간 실을 빼줄게요. 자, 다음 순서는 가운데 모인 두 줄, 노란 실과 빨간 실, 얘네들로 할 거예요. 자, 노란 실, 두 번째 있는 노란 실을 4자 모양으로 두고 빨간 실 아래로 빼주세요. 한 번이에요. 이번에는 한 번. 노란 실을 4자 모양으로 두고 빨간 실 아래로 빼주시고, 자, 지금 묶은 그 노란 실을 그대로 가지고 뒤집어진 4자 모양으로 만들어서 이번에도 빨간 실 아래로 빼줄게요. 뒤집어진 4자 한 번입니다. 다음은 왼쪽으로 갈게요. 왼쪽 실 두 줄, 빨간 실과 노란 실. 빨간 실을 4자 모양으로 노란 실 위에 두고 두 번 묶어주세요. 한 번 더 할게요. 빨간 실 4자 모양으로 만들어서 노란 실 위에 두고 노란 실 아래로 빨간 실을 빼주세요. 다음은 오른쪽 두 줄로 갈게요. 이번에는 제일 오른쪽에 있는 노란 실을 뒤집어진 4자 모양으로 놓고 빨간 실 아래로 빼주세요. 얘도 두 번 반복해 줄게요. 같은 방법으로 노란 실을 빨간 실 위에 뒤집어진 4자로 두고 빨간 실 아래로 빼주세요.
자, 다음은 마지막 순서예요. 가운데 있는 빨간 실과 노란 실 이렇게 두 개를 이용해서 먼저 노란 실을 뒤집어진 사자 모양으로 만들어서 빨간 실 아래로 한 번 빼주세요. 노란 실을 뒤집어진 사자로 만들어서 빨간 실 아래로 한 번 빼주시고 그 다음엔 똑바로 된 사자로 만들어서 또다시 빨간 실 아래로 노란 실을 빼주세요. 자, 이렇게 하시면 오늘 만들 패턴은 완성입니다. 한 번 더 반복해 볼까요? 빨리. 모양이 그대로 돌아왔으면 또 노란 실을 기준으로 사자 두 번, 그 다음 오른쪽으로 와서 뒤집어진 사자 두 번, 다음은 가운데로 와서 사자 한 번, 그 다음에 뒤집어진 사자 한 번, 그 다음에는 왼쪽으로 와서 사자 두 번, 이번엔 빨간 실이 기준이죠? 사자 두 번, 그 다음 오른쪽 두 줄로 와서 뒤집어진 사자 두 번, 이번에는 노란 실이 기준이네요. 노란 실 사자 두 번. 다음은 제일 마지막 순서 뒤집어진 사자 한 번, 이 다음에는 똑바로 된 사자 한 번. 이렇게 하시면 오늘 패턴은 완성입니다. 오늘도 간단한 실팔찌 만들어 봤는데요. 오늘 만든 애 모양은 제가 뭐라고 불러야 할지 몰라서 땡땡이? 땡땡이 십자수 팔찌? 십자수실 팔찌? 이렇게 부르면 될 것 같아요. 모양이 땡땡이 비슷하게 나와서. 자, 끝에 부분은 원하시는 대로 마무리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세 줄 닦기로 하셔도 되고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대로 반을 나눠 가지고 양쪽만 그냥 묶어서 정리해 주셔도 됩니다. 팔에 착용할 때는 두 줄 중에 한 줄만 고리에 넣으시고 나머지 한 줄을 그 고리에 넣은 실과 묶어주시면 돼요. 어떤 분들이 어떻게 묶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셔서. 자, 오늘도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어 봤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